앞에서 봤던 지도와 지금 이 지도 어떤 게 먼저 나와야 될까요? 시기적으로 본다면. 이 지도가 먼저 나와야죠. 그죠? 백제 전성기가 먼저고 그 다음에 고구려 전성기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보시면 알겠지만 한성시대라고요. 그죠? 지금 요서지방과 산동반도 그리고 규슈까지 지금 진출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구려를 공격하고 있는, 예, 고구려를 공격하고 있는 모습들. 아, 이거 근초고왕 때의 모습이구나 라는 거. 이때 고구려의 왕, 예, 고국 원왕이 전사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런 지도가 딱 나왔을 때 여기 땅, 아, 이거 어느 지도야? 아, 이거 몇 세기야? 그럼 이 지도가 있을 때 다른 나라들은 어떤 일이 있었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돼요. 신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될 겁니다. 됐죠? 자, 이제 남은 나라 신라 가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요. 자, 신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왕들이 좀 중심이 되어서 정리가 좀 돼야겠죠? 또 중요한 왕들이 얼마나 또 많습니까? 여러분들이 왕 때문에 질리죠? 자, 신라 같은 경우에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의 왕 정도면 여러분들이 좀, 와, 이 정도면 여러분들 충분히 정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어, 내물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내물왕. 뇌물, 뇌물왕이 아닙니다, 여러분. 뇌물왕입니다. 뇌물왕. 네. 사실은 뭐 그렇게 하잖아요. 이 고구려의 뇌물을 바쳐가지고 예, 신라에 쳐들어왔던 그 왜구를 물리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 내물왕 때는 어느 왕이 고구려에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광개토 대왕. 예, 광개토 대왕이 이제 내물왕 때 와가지고 도움을 주는 예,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자, 이 내물왕 때에 여러분들 이제 김씨, 김씨의 왕위 세습이 이루어지고 있죠. 예, 그 전 단계까지는 박씨, 석씨, 김씨, 예, 그렇게 아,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이 내물왕 때 이제 김씨가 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박씨, 석씨, 김씨에서 김씨로 세습되는 예, 그런 모습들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어쩌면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은 왕이 내물왕이라면 이제 개혁군주가 등장을 해야 되겠죠. 개혁군주. 자, 그 개혁군주 두 명의 왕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어느 왕이냐면 지증왕. 자, 지증왕. 자, 지증왕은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여러분들? 네, 일단 왕. 여기 지금 왕이라는 이름 있잖아요. 이 왕이라는 이 호칭을 이때부터 이제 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소급되는 거예요. 원래 이 내물왕은 내물왕이 아니었고요. 이 당시에는 내물마립간이었습니다. 내물마립간이었는데 이제 이 지증왕, 이제 다 왕으로 해! 라고 하면서 이제 내물마립간은 내물왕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때 신라, 예, 신라라는 그런 국호를 또 이때부터 쓰고 있다라는 거. 개혁군주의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개혁군주가 한 명 더 있어요. 아, 누가 있습니까? 바로, 예, 바로 법흥왕이 있습니다. 법흥왕. 법흥왕. 자, 이 법흥왕 같은 경우에는, 법흥왕 같은 경우에는 개혁군주로서, 제가 개혁군주 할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개혁군주로서의 어떤 소수림 왕이 있었고, 예, 백제도 고이왕이 있었는데, 공통적으로 보인다면 이제 어떤 법적인 어떤 그 체계를 잡은 왕이다. 이 개혁군주의 모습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법흥왕도 어떤 그 법적인 체계를 잡은 그런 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율령을 반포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불교를 공인합니다. 자, 이 불교 공인 때 연결되는 인물이 누구예요? 그게 바로 이차돈이다. 예, 이차돈이다. 이차돈의 어떤 죽음을 계기로 해서 이 불교가 공인되는 예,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개혁군주, 지증왕과 법흥왕이라고 하는 개혁군주의 어떤 그 시대가 지나갔으니까 이제 전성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 전성기 왕은 누군가요? 전성기 왕은 바로 진흥왕이 되겠습니다. 진흥왕. 진흥왕이 되겠습니다. 전성기 왕, 진흥왕. 자, 이 진흥왕 때는요, 예, 영토를 확장하면서 어, 단양 적성비와 순수비, 단양 적성비와 순수비를 세우면서 그 정복군주의 어떤 모습들을 어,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네, 이런 모습들. 자, 제가 지도를 한번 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앞에 나와 있는 지도입니다. 자, 이 지도 딱 보시면 아, 이거 어느 시대의 지도구나라는 그 감이 딱 오셔야 되겠죠? 자, 어느 시대의 지도인가요? 네, 나왔습니다. 신라 전성기의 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건 몇 세기냐면 육 세기 신라의 전성기 때의 어떤 모습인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신라, 신라가 그러니까 쭉 진흥왕 쭉 올라가면서 여기다가 지금 마운령비 비석 세웠죠? 황초령비 비석 세웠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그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북한산비예요. 예, 북한산비에다 딱 비석을 세웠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지역을 지금 확보했다는 얘기예요. 한강 지역을 확보하면서 중국과의 어떤 직교류, 예, 중국과 직접 교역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교, 당항성 보이시죠? 당항성을 통해서 중국과의 직교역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큰 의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진흥왕의 전성기. 자, 이렇게 진흥왕의 전성기 있을 때 이쪽 고구려와 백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이 신라 잘 나갔더니 여러분 당연히 고구려와 백제가 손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제 동맹의 어떤 모습들을 나타내더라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추가해서 좀 더 적어보면요. 예, 진흥왕 때 여러분들 이 당항성, 당항성을 통한 중국과의 한강을 확보했으니까 중국과의 직교역, 예, 중국과의 직교역이 가능해졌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신라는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고구려 백제에 의해서 고립되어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중국과 어떤 교류를 하기가 참 지리적으로 어려웠던 그런 위치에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 진흥왕 때 한강 유역을 확보하면서 중국과 직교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 실제로 여러분 불교 같은 경우에도요, 이 신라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불교가 이렇게 소개가 됩니까? 고구려를 통해서 들어오거든요. 뭐 내불왕 때도 보시면 알겠지만 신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 고구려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고구려에. 그래서 고구려 쪽으로 어떤 문화의 어떤 그런 유입 이런 것들도 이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정치뿐만 아니라 이제 이 진흥왕 때 되면 이제 직접 중국과 직교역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가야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